김안국은 판서의 대제학인 김숙의 자제다. 안국은 태어나서부터 미목이 수려하고 용모가 훤칠하여서 판서 대감이 애지중지하였다. 애가 참으로 우리 집 자식이로다. 안국이 말을 막 배우자 문자를 가르쳤더니 석 달이 지나도록 하늘 천따지 두 글자도 해득하지 못하는 것이었다. 몇 년 후 대감은 안국에게 다시 글을 가르쳤으나 터득하지 못하는 것은 전과 매일반이었다. 이에 주야로 가르치고 때때로 꾸중하였다. 글을 깨우칠 도리를 천만 가지로 차려보았으나 종래 하늘천 따지 두 글자도 해득하지 못하였다. 한 달이 가고 두 달이 가고 한 해 두 해가 흘러서 안국의 나이 어언 십사 세가 되었다. 대감은 한숨을 쉬며 탄식을 했다. 나는 저것이 아직 어려서 그러는 줄로만 여겼더니 이제 이미 십사 세인데 저 지경이니 세상에 어디 저런 물건도 다 있을까. 안국의 동생 안세는 나이가 오 세였다. 용모가 준수한 것은 안국에 미치지 못하였지만 재질이 총명하기로는 안국보다 약간 나았다. 안세로 가통을 잇게 하고 싶어도 안국이 있는데 예법에 온당치 못하였다. 마침 대감의 종제 김청이 안동 통판으로 나가게 되었다. 대감이 안국을 맡아줄 것을 부탁했다. 저것이 본디 이러이러하단다. 죽이고 싶은 마음이 하루에도 세 번이나 끓어오르는데 차마 그러지도 못하고 오래전부터 쫓아버리기로 작정하고 있었다. 이제 자네가 다행히 안동으로 내려가니 저것을 데리고 가서 아주 안동 백성을 만들어 세인이 알지 못하게 해주기 바란다. 대감이 손을 잡고 간청하였다. 자네가 나의 청을 들어주지 않으면 나는 세상에 더 살고 싶은 생각이 없다. 김청은 계속 거절하다가 마지못하여 승낙하고 말았다. 대감이 안국을 불러 연결의 말을 하였다. 이제부터 나는 너를 자식으로 여기지 않겠다. 너도 나를 아비로 생각하지 말아라. 다시 한양에 올라와서는 안 된다. 한양에 나타나면 죽이겠다. 김청은 안국을 데리고 내려가서 부임을 하였다. 안국이 외양이 저만큼 범상치 않고서야 못 가르칠 이치가 있으랴. 내가 반드시 가르쳐 보리라 하였다. 공무의 여가에 틈틈이 안국을 불러서 가르쳤다. 그러나 석 달이 지나도록 하늘천 따지 두 글자도 깨치지 못하였다. 어허, 과연 그렇구나. 판서 형님이 쫓아낼 만도 하다. 조용히 안국을 불러서 물었다. 안국아, 네가 왜 이러니? 이 조카가 전에부터 무슨 설화를 들으면 정신이 맑아져 주야를 천원 만원을 들어도 죄다 또록또록 기억이 됩니다. 그런데 문자는 당대에서 어찌된 영문인지 도무지 해독이 안 될 뿐 아니라 글이란 말만 들어도 금방 정신이 아득하여지고 두통이 벌써 일어납니다.
아저씨께서 죽으라면 저는 죽겠습니다. 다만 문자에 이르러서는 저도 어찌할 도리가 없습니다. 김청은 별도리가 없을 줄 알고 안국을 책실로 돌려보내고 다시는 글을 가르치지 않았다. 김청은 본읍 좌수 이유신이 집이 부유한데 당혼한 딸이 있는 줄 알았다. 그래서 안국으로 그 집 사위를 삼으려 하였다. 유신을 불러 책실에 낭제가 있음을 말하고 혼담을 꺼내었다. 책실의 낭제라니 누구댁 낭제이옵니까? 바로 우리 판서 종형의 큰 자제라오. 종씨대감은 한양의 귀족이신 터에 저렇게 기특한 자제를 두고 굳이 천리밖에 안동 땅에 구혼을 하시다니 무슨 연고인지 궁금하옵니다. 김청은 끝까지 숨기다가는 필경성사가 안 될 줄 생각하고 글을 못하여 집에서 쫓겨나게 된 경위를 털어놓았다. 유신은 속으로 치부하기를 안동좌수의 딸이 시임 대제학의 아들에게 시집가면 대만족이지 글까지 잘하기를 바라겠나. 그가 비록 쫓겨났다지만 내가 거두어 살리면 또 안 될 게 무어 있나. 드디어 허혼을 하였다. 곧 택일하여 성례를 했다. 얼마 후 김청은 벼슬을 그만두고 한양으로 돌아갔다. 대감에게 안국이 장가든 말을 하였다. 대감은 자기의 뜻대로 된 것을 기뻐했다. 잘 되었다, 잘 되었어. 안국은 처가의 별당에 틀어박혀 석 달 동안 호정밖도 나가지 않았다. 신부가 조용히 묻기를 대장부가 허구한 날 방구석에만 계시다니 답답하지도 않으셔요. 그리고 입신양명하여 부모를 영광스럽게 할 도리는 문자보다 나은 것이 없습니다. 이제 방구석에 삼 개월이나 계시도록 글이라곤 전혀 읽으시지 않고 문 밖 출입도 않으시니 웬일이에요? 안국은 잔뜩 이맛살을 찌푸리고 대답했다. 어려서 내가 처음 말을 배우기부터 아버지가 나에게 글을 가르치기 시작하여 십사 세가 되도록 하늘천 따지 두 글자도 깨치지 못했다오. 아버지는 내가 집안을 망칠 물건이라고 죽이려까지 하였으나 차마 죽이지는 못하시고 이곳으로 내쫓으신 것이요. 죽을 때까지 부모님의 목전에 보이지 말라 하셨으니 나는 실로 죄진 사람이요. 무슨 낯짝을 들고 하늘의 해를 바라보리요. 나는 비단 글자만 깨치지 못할 뿐 아니라 글이라는 한 소리만 들려도 두 골이 빠개지니 이제부턴 나의 귓가에서 제발 글에 대한 말은 말아주오. 신부는 한숨을 쉬고 물러서지 않을 수 없었다. 신부 이씨는 원래 여자 중이 문장이었다. 시서 육례의 글과 제자백가의 책을 통달하였지만 천성이 온유하고 또한 사리의 의당함을 알았던 것이다. 문장은 여자의 종사할 바가 아니라 여기고 속에 넣어두어 일체 표를 내지 않아서 부모 형제도 문장인 줄을 막연히 몰랐다. 이야기를 하여서 한번 재주가 어떤지 시험해보려고 물었다. 저와 더불어 옛날 얘기나 하실까요? 그래 주호.
이 씨는 천황씨 이래로 역사를 풀어서 이야기하니 안국은 귀를 기울여 듣고 매우 재미있어 하였다. 책 한 권을 다 풀어서 들려준 연후에 이런 한담서라도 따라하지 않으면 곧 잊어버려요. 한번 외워보셔요. 하니 안국은 들려준 이야기를 쭉 외는데 조금도 틀림이 없었다. 이 씨는 내심 매우 대견하였다. 저희가 탁월한 재주를 지녔는데 무엇인가 질곡이 있어서로구나. 내가 반드시 총명을 살려서 통달하게 만들어야겠다. 이 씨는 주야로 이야기를 해주고 모두 외게하였다. 처음 역사 이야기에서 출발하여 마침내는 성경현전에 이르기까지 천원만어를 외지 못하는 것이 없었다. 어느 날 안국이 이 씨에게 묻기를 여보, 우리가 웬 이야기들은 과연 어떠한 것이오? 그게 다름 아니고 다 글이랍니다. 안국은 펄쩍 놀라서 눈을 동그랗게 떴다. 아니 정말 글이란 말이오? 글이 그토록 재미있는 것이라면 내가 왜 머리가 아프지? 글이란 본래 그렇게 재미있는 것이지요. 머리 아플 까닭이 있나요? 그렇다면 이제부터 전에 소위 문자라는 것을 배워보겠소. 이 씨가 이에 사략초건을 펼치고 천황씨 이하로 한자 한자 짚어가면서 전에 웬 이야기가 어느 대목의 말인가를 가르쳤다. 그리고 본문을 읽게 하였더니 첫째 권 둘째 권이 지나서부터는 능히 스스로 이해할 수 있었다. 안국은 일평생 깨치지 못하던 것을 그만 일조에 깨달았던 것이다. 그리고 잠시도 소홀히 보낼 수 없다고 낮에는 식사도 잊고 밤에는 취침도 않고 날마다 책자를 모두 해독하였다. 이 씨는 글을 짓고 글씨를 쓰는 법까지 가르쳤다. 이에 안국이 정신을 집중시켜 짓고 쓰니 사상이 구름처럼 풀리고 묘법이 물결처럼 펼쳐져 단가와 작문, 초서와 해자에 두루 구비하게 되었다. 이 씨는 바깥 출입을 시키려고 타일렀다. 논어의 덕은 외롭지 않고 반드시 이웃이 있다 하지 않았어요? 문장과 도덕이 이치가 다르지 않은데 당신은 십 년 동안이나 고립하여 붕우상교를 못하셨으니 이제부터라도 사랑에 나가셔서 서로 도우며 학문을 닦는 유익함을 취함이 어떠하실런지요. 안국은 드디어 목욕하고 의관을 차리고서 사랑으로 나와 장인에게 인사를 드렸다. 장인은 딸이 글을 잘하는 줄 전혀 모르는 터에 더구나 안국을 가르쳐 문장이 된 것은 상상도 못할 일이었다. 안국이 사랑에 발을 끄는 것이 십여 년이었다. 제 발로 걸어나와서 절을 하다니 한편 놀랍고 한편 반가웠다. 두 처남도 어리둥절해서 말을 하였다. 오늘 밤이 웬 밤인고? 김서방이 사랑에 나올 날이 다 있고 처남들이 글을 짓는단 말을 듣고 나도 초나 해볼까 하고 나왔네. 장인 처남 모두 허허 웃으며 전에 못 듣던 말일세. 좌우간 뜻이 가상하니 시험삼아 해본들 어떻겠나.
장인은 글재를 분판에 썼다. 안국은 글재를 보고 즉시 붓을 들어 일편의 문장을 지어놓았다. 그야말로 문사는 호방하고 필법은 정교하였다. 모두 대경실색했다. 이는 옛 문장가의 수법이다. 사위가 이걸 하다니 이게 어찌된 영문이냐. 장인은 단걸음에 안으로 들어가서 딸을 불러 물었다. 얘야, 김서방이 본래 글을 못한다고 들었는데 이제 보니 대단한 문장명필이로구나. 이게 어찌된 영문이냐? 이 씨는 아버지 앞에 전후의 일을 아뢰었다. 이에 모두들 탄복해 맞이안았다. 이로부터 안국의 문장과 학업은 일취월장해서 비록 영남의 노대가 들이라도 그의 옷길에 서는 사람이 없었다. 그때의 나라에서 왕자의 탄생을 경축하는 별시 과거를 보였다. 이 씨가 안국에게 권하기를 이번 별시를 당하여 나라 안에 글하는 선비들은 다투어 응시한답디다. 아버님이 이곳으로 내쫓으신 이유도 단지 글을 못했던 때문이었지요. 이제 문장이 대진하였으니 이때를 타서 귀성하심이 좋을까 합니다. 이제 당신이 먼저 과거를 보시어서 이름을 금방에 올리면 글을 못하셨던 변명이 안 되겠습니까? 그런 연후에 부모님 슬하에 나아가시면 어찌 기꺼이 용서해 주시는 마음이 없으시겠어요? 안국은 이 씨의 말을 옳게 여기고 즉시 과거길을 떠났다. 천리먼 길을 필마단동으로 터덜터덜 올라갔다. 간신히 한양에 도착해서 자기 집으로 가고 싶었지만 부친을 뵙기가 두려웠고 다른 곳으로 가자니 모두 낯이 설어 방황하였다. 어디로 갈까 이리저리 생각해보니 들를 곳은 유모의 집뿐이었다. 이에 말을 채쳐 찾으니 유모는 안국을 보고 깜짝 놀라 반겼다. 문 밖으로 뛰어나와 손을 잡고 맞아들였다. 나는 서방님이 벌써 돌아가신 줄 알았다오. 오늘 이렇게 뵐 줄 꿈엔들 생각했겠어요. 그런데 대감님께서 만약에 서방님이 오신 줄 아시면 큰 풍파가 납니다. 우선 저 골방에 들어가 계셔서 남이 모르게 해야 해요. 곧 과거를 보는 날이었다. 글재가 걸리는데 책문이었다. 서로 지필묵을 들고 요란을 떨며 다투어 글재를 베껴오는 것이었다. 안국은 빈손으로 나아가 잠깐 글재를 외워와서 조금 생각하더니 시지를 펼쳤다. 먹을 갈아서 붓대를 놀리더니 한번 읽어보고 맨 먼저 제출하였다. 안국은 과장을 나와서 유모의 집으로 돌아갔다. 시관이 심사를 끝내고 보니 장원은 김숙의 아들 안국이었다. 친구의 자제가 장원을 한 것이 기뻐 축하하려고 달려갔다. 문전에 당도하기도 전에 신은 나오라고 재촉하였다. 대감은 안세로 생각하고 기쁨에 넘쳐 방목을 보았다. 십 년 전에 안동으로 쫓아낸 안국이 아닌가. 노발대발에서 소리쳤다. 이놈은 안동 구석에 엎드려 있는 것이 제 분수거늘 감히 아비의 명을 어기고 한양으로 올라왔으니 그제 만번 죽어 마땅하다. 또 이놈이 급제를 하였다지만 필시 차작차필리리라. 김숙의 집안에 차작급제한 놈이 나오다니.
당장 박살을 하려고 종들을 호령하였다. 속히 안동놈을 잡아오너라. 안국은 황망히 달려와서 뜰 아래 엎드렸다. 대감은 대노하여 한마디도 묻지 않고 여러 종들을 명하여 중장으로 맹타하라 하였다. 이때 시관이 들어와서 신은이 어디 있소? 하고 물었다. 지금 그 놈을 때려 죽이려 하는 중이요. 안국은 부친의 노염이 풀리기 어려운 것을 보고 스스로 죽게 되리라 생각하여 숨을 죽이고 꿇어 엎드렸다. 시관이 안국 앞으로 가서 여보게, 잠깐 일어나서 나의 물음에 대답하게 하고 묻기를 이번 과거의 글재를 기억하겠는가? 안국은 일어나 앉아 글재를 한자의 틀림도 없이 외는 것이었다. 대감이 들어보니 하늘천 따지 두 글자도 종래 못 깨치던 의인이 책문의 글재를 쭉 외는 것이 아닌가. 몹시 위하스러웠다. 시관이 다시 묻기를 이번 자네가 지은 글을 기억하겠는가? 안국은 또 자기가 지은 책문을 줄줄 외는 것이었다. 그 문장은 실로 무변대해의 파도가 일고 천리장도의 준마가 내닫는 형세였다. 대감은 듣기를 다하자 안국의 손을 잡고 부르짖었다. 이게 꿈이냐 생시냐? 네가 이런 문장이 되어 오다니. 십여 년 타관의 등잔불 밑에서 한양을 그리는 마음인들 오죽하였겠느냐? 아, 우리 선조의 혁혁하신 명성이 너에 이르러 다시 떨치는구나. 나의 이제까지 골머리 않던 증세가 지금 낭낭한 내 글소리에 가시고 말았구나. 안국은 무릎을 꿇고 글을 잘하게 된 경과를 아뢰었다. 대감은 손뼉을 치며 기뻐했다. 그리고 시관을 돌아보고 감사해하였다. 어진벗이 아니었다면 우리 문장 아들을 죽일 뻔하였네. 김청이 밖에서 이 소식을 듣고 헐레벌떡 달려왔다. 안국의 글을 보니 희대의 문장이 아닌가. 대체 누가 이렇게 만들었다오? 제 처가 가르쳤다는구나. 하인들은 얼른 가마를 준비하라. 그리고 가서 안동 며느리를 맞아 오너라. 이 씨가 가마를 타고 올라오자 대감은 크게 잔치를 열어 일가 친척과 빈객을 초청하였다. 나의 큰 자식이 문장이 되어 와서 선조의 유업을 빛내는 것은 모두 신부의 공입니다. 모두들 칭찬하고 부러워했다. 안동에 이런 현부인이 있을 줄 누가 생각했겠는가. 이 씨는 시가에 와서도 시부모를 효도로 모셔 부인의 도리에 극진하며 일찍이 자신의 공치사를 하는 법이 없었다. 시부모의 더욱 두터운 사랑을 받았다. 안국의 문명과 재망이 날로 떨쳤으니 처음에 한림 옥당으로부터 마침내 대제학에 이르렀다 한다.